이어령의 수업. 어느 교도소에서 복역 중인 죄수들에게 물었답니다. 세상에서 누가 가장 보고 싶냐고 그랬더니 두 개의 대답이 가장 많았답니다. 엄마와 어머니. 왜 누구는 엄마라고 했고 누구는 어머니라고 했을까요? 둘 다 똑같은 대상인데. 그래서 또 물었답니다. 엄마와 어머니의 차이가 무엇인지. 그랬더니 나중에 한 죄수가 이렇게 편지를 보내왔답니다. 엄마는 내가 엄마보다 작았을 때 부르고 어머니는 내가 어머니보다 컸을 때 부릅니다. 그런데 첫 면회 때 어머니가 오시자 자신도 모르게 어머니를 부여안고 엄마 하고 불렀다고 합니다.